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요 자기 둘째 딸하고 부인하고 이렇게 꼭 사실 놀이동산 놀러 온 것처럼 화성 17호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한 걸 봤다니까. 그래서 시인 보시기에는 이런 시츄에이션, 이런 영상을 보여준 의도가 뭐라고?
아, 이거는 의도가 뻔하죠.
<laughs> 예,
의도는 자기는 이 화성 대륙간 ICBM에 내 가족과 내 목숨을 다 내놨다.
예, 예.
이 소리예요.
아, 아, 아이고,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강력한 메시지야. 내 가족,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딸, 이거마저도 나는 ICBM에다 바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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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카드를 다 내놨다 소리야. 좀 그렇지 않아요? 응? 그러니까 개배기가 칼 가지고 자기 가족 딸하고 아들 마누라 다 죽였잖아.
예, 예,
죽이고 전쟁터 간 사람과 똑같다는 소리야.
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 강력한 무기 앞에 자기 딸과 아내를 가지고 왔다는 건 이거는 모든 인민의 모든 걸 여기다 걸었다.
음, 음,
나도 아낌없이 뭐든지 내놔. 내 딸과 나 역시 인민들 위해서 이제 바쳤다.
음, 음,
이걸 결정하는 거예요. 내 말 일리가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있어요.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던 딸내미를 무기 옆에 ICBM에 딱 깔고 서서 있다는 것은 전 세계가 충격을 먹어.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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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진짜입니다. 저 사람은 지금 내 사랑하는 딸마저도 우리 인민을 위해서 내놔. 전쟁 불사할 수 있다. 어떤 놈이든 우리는 죽음을 각오했다. 뭐 있어.
음, 예,
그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야.
지독한 사람, <laughs> 지독한 사람.
어? 아니, 지도자가 아니라 이 연출 자체가 최고의 두뇌들이 한 거예요.
계리, 예, 야, 연출, 아,
연출을. 시시한 사람이 이 기회를 잡은 거야.
밑에 사람이, 예, 예, 음,
무슨 말인지 알지? 누구 가족만 행복한 게 아니야. 나도 이렇게 행복한 내 사랑하는 딸을 나도 여기다 걸었다. 우리 인민의 목숨을 위해서 내가 이 ICBM에다 내 모든 가족과 민족을 여기다 다 바쳤다.
음, 예,
만만해 보지 마라. 이 소리예요.
예, 예, 아,
<laughs>
예. 어마어마한 메시지.
응? 이게 메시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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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리학적으로. 이해가 가죠? 응? 근데 만약 김정은이가 자기 어머니가 있었으면 어머니를 모셔와서 데리고 더 무서운 거야.
음, 예, 부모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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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팅을 한다, 이거.
우리 어머니마저도 내 딸마저도 여기다 다 바쳤다. 배팅. 누구 예사로 보지 마라.
예,
이거는 선전포고야.
예,
그렇죠. 일리가 있잖아.
음, 음,
무서운 거예요. 그 아들은 왜 안 나오냐? 뭐 해외에서 공부하고 있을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굳이 돈을 필요 없지만 딸이 더 아파하고 이게 귀하잖아.
음, 음. 그렇죠. 예, 딸이 제일 귀엽잖아요. 아, 예, 귀엽.
그걸 데리고 나왔고 아내가 제일 중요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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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내를 데리고 왔다. 이건 내 가정 다 내놨다. 이제 누구 규제하고 뭐 다 해봐라. 나는 모든 걸 다 내놔. 아, 이건 무시무시한 사진이야. 이해가죠?
아, 예, 예, 예,
응? 그래서 우리는 안보나 이런 것을 저런 북한을 자극할 필요는 없어요.
음, 예, 예,
서로 서로 윈윈.
예, 예, 예,
너도 살고 우리도 살자. 공존하자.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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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지원이 필요하면 이야기해라. 우리 지원하겠다. 이렇게 나가는 게 좋아요. 윈윈. 우리가 뭐 안보하고 싶어 하나.
예,
당신들이 뭐 무기 만들고 싶어 만드나.
예,
우리가 서로 윈윈하자.
예,
뭐 쓸데없이 무기 안 만들어도 우리 안 쳐들어간다.
음, 음,
우리 훈련은 우리 지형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코너에 몰려있는 형국이니까 남한이 훈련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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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쳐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다. 누구는 대륙에 연결이 되죠. 우리는 바다밖에 없어.
예,
그냥 우리 훈련하는 것뿐이고 안 쳐들어간다.
음, 음. 지금 그러면 요번에 그 유엔에서 인권 결의하는데 5년 만에 한국이 이제 찬성표를 던졌거든요. 신임 말씀에는 그걸 문재인 대통령 찬 안 하는 게 낫어요.
안 하는 게 낫지. 안 하는 게 낫지.
예.
인권결의에 괜히 끼어들어서.
음.
문재인도 안 했죠.
아, 문재인은 안 했죠. 근데 이제 북한 인민의 인권을, 근데,
그럼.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안 할 수 없어서 했겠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는 북한이 저렇게 하는 저 자체 인권은 남한에서도 사람 구속하는 거 뭐 밥 먹듯이 할 수도 있고, 이게 정치범에 대해서는 노타치 하는 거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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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가. 그게 이제 예의야. 분쟁 국가에서는. 그 정치범에 대해서 권한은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 지나치게 그런 거 간섭해서 하다가 전쟁이 일어나는 거. 그렇잖아요.
예,
자기들 체제 유지하겠다고 해놨는데 뭐 우리가 그 지나치게.
예,
그래서 국제인권기구가 해봐야 러시아와 중국이 비토니까.
그렇죠.
유엔 결의는 무슨 소용이 없어.
예.
제재는 뭐 일부 할 수 있겠지만
결의서만 채택한 거죠. 뭐, 행동으로 뭐 하는 건 아니고.
채택하는 거예요. 행동 못하는 거예요.
예.